보드 레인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교사를 위한 보드레인저인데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우리 모던아트 전에 한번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모던아트 말고 모던아트 카드 게임이 있어요.
네.
어.
지금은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 순서가 원래 모던아트가 나오고 모던아트 카드 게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 게임이랑 똑같이 해서 마스터즈 갤러리라고 해서 나왔어요.
음.
네.
그래서 요게 모던아트 구하기 어렵던 시절에 제가 이거를 한번 해봐야겠다, 애들하고 하면 재밌겠다라고 해서 샀거든요.
네.
네.
샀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전혀 모르는 작가들의 작품이 나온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아는 작가 작품으로 만들어서 학생들하고 수업을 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요 모던아트 카드 게임을 다른 버전으로 좀 바꿨거든요.
네.
네, 요거는 그냥 겉표지도 만들어 본 건데, 네, 딱
와.
와.
보시니까 누가 누군지 아시겠죠?
네네.
네.
네.
아. 보테로.
음.
네. 해서 지금 다섯 명의 작가들을 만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백남, 네,
음, 백남준.
백남준.
백남준, 그리고 네네, 보, 네, 페르난도 보테로, 그리고 키스 해링, 그리고 네, 올덴버그,
음, 키스행. 음.
네.
음.
네, 이제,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장, 설치 미술, 그
네네.
네.
잭슨 폴록, 그렇죠?
음.
아.
페인팅.
그래서 각자 이제 좀 독특한 자기 나름만의 독특한 그런 걸로 만든 분들이라서 이걸로 이제 아이들하고 게임을 하게 했어요.
네네. 네네.
근데 게임 규칙도 모던아트보다 더 쉽고,
네.
어.
그리고 요것도 더 간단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재밌게, 그리고 빨리 끝나고 더 해서
음,
네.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하고 나서 아이들과 어떻게 수업을 했냐면, 게임에서 이긴 친구가, 제일 이긴 친구가 이 중에서 하나를 자기가 고르는 거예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제일 이긴 친구가 먼저 나는 백남준으로 하겠다. 그 다음 이긴 친구가 그 다음 또 골라가겠죠. 잭슨 폴록으로 하겠다.
네.
이런 식으로 골라가면 모두가 다 정해지겠죠.
네.
네.
정해지고 나면 여기서 각자 좀 독특하잖아요. 다. 다 독특하기 때문에 인터넷이나 이런 자료를 찾아봐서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자기 미술 작품을 만들었는가를 보고
네.
음.
실제로 자기가 그 작품으로, 그러니까 그 방법으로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 스타일로, 음,
네.
오.
했는데 이제 올덴버그 같은 거는 설치 미술이기 때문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미니어처로 만들기로 했어요.
아, 네네네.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학교 앞에 이렇게 사진을 탁 찍으면 왠지 좀 커 보이게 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음.
그래서 올덴버그는 그런 식으로 했고 해서 하면 이제 학생들한테 기본적으로 아, 이런 작가들이 있고 다양한 기법이 있고 또 친구들의 작품을 서로 보면서 다양한 기법의 다양한 미술가들을 알 수 있게 했기 때문에
음, 네.
네.
그 백남준 씨 같은 경우.
어, 핸드폰으로 했어요. 이거는 핸드폰으로 이제 백남준 선생님 하는 아이들끼리 모여서 하기도 하고요.
아.
왜냐하면 그게 이제 핸드폰이 여러 대 모여서 이렇게 있으면 그거 자체가 작품이 되기 때문에 여러 하기도 했는데, 사실 백남준 선생님 작품을 아이들이 잘 안 고르더라고요.
네. 음.
그쵸.
어려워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려워서.
음.
접근하기가 어려워요.
네네. 그래서 제일 많이 하는 게 이제 키스 해링.
네, 맞아요.
그래서 귀여우니까 일단.
음.
그리고
네.
네.
페르난도 보테로는
음, 재밌죠.
재밌어서 했는데 실제로 해보면 어려우니까 아 괜히 골랐다 막
어렵죠. 네.
어,
네.
이러기도 하고, 잭슨 폴록은 이제 다들 아는,
잭슨 폴록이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훅훅 불면서 하는데 실제로 여기 있는 게 다 자화상이, 자화상이거나 실제 사진들이거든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그 작가에 대해서 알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미술 수업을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 우리도 기회가 되면 요 이제 모던아트 카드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
쉬운 거.
네, 재밌을 것
그러면 실제
네.
같아요.
만들기도 쉽고 그래요.
네.
이게 저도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파는 데가 없어가지고, 네, 예전에는 팔았었는데, 네네.
아, 만드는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제작해서 하시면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끝.